이번 전시관 그 전체 주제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좀 이번엔 특이한 주제였잖아요. 그죠?
이번에 그 주제가 중국 한자가 우리의 현대 건축, 특히 주택에 미친 영향에 관해서 서로 각 한자 문화권에 있는 도시끼리 비교를 해보자고 하는 게 주어진 주제였죠. 사실 굉장히 재미있는 주제예요. 그러니까 건축이나 문화가 문자, 언어하고 이게 떨어질 수 없는 그런 관계인 게 틀림없거든요. 하지만 왜냐하면 항상 그 모든 그 사상이나 어떤 행위들이 항상 기록되는 것은 문자고, 그 문자에 의해서 그 다음 문화가 이제 이어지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그 문자의 영향을 갖다가 이게 떼어서 생각할 수가 없죠. 특히 중국 한자라고 하는 것은 상형 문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도형을 가지고 뜻을 나타내는 거니까 틀림없이 건축을 이야기할 때 원래 사람들이 생각한 도형의 의미가 있을 거라고요. 그 도형이 어떻게 우리의 현대에까지 미친 영향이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그래서 이런 테마는 받았을 때 상당히 재밌다고 생각했었어요.
예.
이소자키 씨가 전적으로 자기의 아는 범위 내에서 이제 select를 갖다가 한 거죠. 그러니까 물론 이소자키 씨가 뭐 중국도 그렇고 중국도 활동이 활발하니까 한국에도 여러 이게 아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근데 뭐 왜 저를 선택했는지는 뭐 잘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이소자키 선생 말로는 한국에서도 너는 굉장히 그 아웃사이더 아니냐.
어, 음,
뭐 물론 아웃사이더 때문에 선택한 건 아니겠지만 그러면서도 굉장히 건축에 대해서 뭔가 의미를 가지고 건축한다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 계속 주의 깊게 이제 보아노라고 뭐 이런 얘기를 갖다가 뭐 들었어요.
음,
그래서 전적으로 이소자키가 선택한 거지 누가 뭐 음모를 해서 선택하거나 이런 뭐 결코 아닙니다.
어,
북경에서 국제 심포지엄을 열렸을 때 내가 그 도시 미래의 도시에 관해서 발표를 한 적이 있어요.
예,
그때 이소자키 씨가 그때 사회를 봤는데 주관을 했는데 북경의 장영호 교수하고 같이 했는데 그때 지금 전시되어 있는 그런 어떤 도시에 관한 생각을 갖다가 발표를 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걸 듣고 이소자키 씨가 나름대로 어떤 감동을 받아가지고 그걸 그대로 발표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번에 하고 싶은 게 따로 있었는데 그걸 그대로 발표해달라고 해서 일단 좀 고민하다가 아, 이걸 그대로 발표하는 것도 뭐 의미가 있겠구나 싶어서 생각을 바꿔서 이걸 발표를 하고 여기에 이제 주택 문제를 결부시켜서 이제 전시를 한 거죠.
그 가장 중심 부분에 선생님께서 이렇게 자리 잡으셨거든요. <clears throat> 그 과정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위치도 뭐 선택을 한 게 아니고 주어진 건데 한번 우리가 같이 모이자 그랬는데 못 모였어요. 뭐 재정적 이유도 있고 하면서 시간적 이유도 있고 못 모였는데 세 사람이 일본 측에서 일본 상가 건축가가 그 자기네들의 전시 아이디어를 갖다 그려서 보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아, 나는 이것을 기초로 해서 어떻게 생각해야 되겠구나 생각을 했죠. 즉 예를 들어서 바로 옆방이 이제 와루비시 씨의 전시홀인데 바닥에 이제 도로를 갖다가 이 자갈을 깔고 완전히 이제 아웃도어 분위기로 만들었단 말이죠. 그래서 아, 이게 연결되면은 이걸 인도어로 만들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갖다 했었어요. 그래서 아, 그러면 전시가 연결되어 있구나 생각해서 애초부터 이게 장판을 갖다 깔려고 그러고 한지를 갖다 붙여서 이제 만들려고 이제 생각을 했던 거죠. 그리고 그게 건축, 우리 주택 공간에 관한 개념을 설명하는 데는, 그 분위기를 설명하는 데는 바닥을 종이로 만든다고 하는 것은 전 세계 우리나라밖에 없는 거잖아요. 굉장히 유니크한 거죠. 이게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또 이게 신발을 벗긴다고 하는 게 이런 얘기 있잖아요. 이곳은 거룩한 땅이니 내 신발을 벗으라. 성경에 <laughs> 그런 말이 있는데, 한번 서양 사람들에게 신발 한번 벗기고 싶은 생각도 있고.
여기서 제가 한동안 지켜봤었거든요.
네.
지켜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이렇게 very interesting한 장소라고. 그러니까 지금까지 비엔날레가 시작을 해서, 물론 8회밖에 아니지만 비엔날레, 건축 비엔날레 시작을 해서 사람들이 그 건축 전시회를 보면서 신발을 벗고 들어간 곳은 처음이었다고 그렇게 다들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의미죠. 그러니까 뭐 아니지만 좀 신발을 벗는다고 하는 의미가 좀 의식적인 것도 있잖아요. 이제 참 전시물 보기 전에 몸과 마음을 가다듬고 그러니까 이게 전시물 자체가 별 볼 일 없으니까 뭐 한번 그렇게 시킨 거죠. 그렇지만 그런 뜻보다도 한번 신발을 벗음으로써 공간에 관한 어떤 전이가 된다고 하는 사실을 갖다 인식하게 해주는 것도 뭐 뜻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첫째, 주어진 과제가 이 문자와 건축의 관계니까, 읽어보면은 우리의 옛 선조들이 생각했던 건축의 그런 내용이 있고, 그것이 어떻게 해서 변했나, 그러니까 서양화를 거치면서 서구화를 거치면서 어떻게 변질이 되었나, 이 과정에 관해서 있고, 그것이 지금 현재 오늘날 우리가 무엇을 잊어버리고 있나 하는 걸 갖다 여기에 써놨어요. 이제 주로 우리가 잊어버린 게 이런 어떤 이 비움에 관한 어떤 아름다움을 갖다 우리가 잊고 있는데, 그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예를 들면서 기술을 해놨고, 또 하나 더불어서 우리가 서양 중심으로 모든 건축을 지배하는 인간이 있다고 하는 사상을 우리가 왜 받아들여야 되나, 이런 어떤 문제에 대해서 좀 비판적인 언어로 받아들여지면서 우리가 나아가야 될 어떤 도시와 건축의 방향에 관해서 이제 쭉 하나의 나레이션을 하듯이 쭉 이렇게 썼죠. 썼고 그것을 갖다가 벽지처럼 이렇게 이제 만들고, 나머지는 뭐 그냥 다 비워놓은 거죠. 그러니까 이제 세보면은 뭐 아무것도 없는 거죠. 뭐 종이 벽지 있고, 원래 있었던 이 기둥, 이 아주 기둥 하나만 있는 거죠. 다 이게 보면은 뭐 그냥 아무것도 없는 그 상태를 그냥 느끼게 하려고 한 거죠.
네, 건축 전시인데 선생님은 놀랍게도 여기에 건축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건축은 모형은 만들어 놓지 않으셨지만 텍스트만으로 건축을 전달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뭐 새로운 기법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어떤 그 외국 리포터한테 인터뷰를 잠깐 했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했더니 그 사람의 말이 텍스트로 만들어진 건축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맞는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올해 이 비엔날레의 이 방향이 전체 커미셔너가 건축의 원래 보여주는 방법을 전통적으로 다시 회귀하자 해서 이제 전통적인 전시 방법을 갖다 강조를 했거든요. 근데 나는 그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부 한국에 있던 전시에도 내가 이야기를 했지만은 그런 모형이나 사진은 굉장히 환상을 심어주기가 굉장히 쉽다고 하는 거죠. 그건 어차피 실제 건축이 아니란 말이죠. 그건 장소가 없으니 바뀌어졌으니까 그것은 실제 건축이 아니면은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전시를 해야 되겠느냐. 주어진 전시장이라고 공간이 있으니까 그 공간을 이용해서 되게 새로운 건축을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 공간도 주어져 있는 공간을 몇 가지 장치를 통해서 제가 새로운 건축으로 만드는 거죠. 이 방법이 건축가에게는 꽤 유용한 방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틀림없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 사회 자체가 이 초고속 정보화 시대에 살고 있으니까 지금 전시하는 여러 가지 다른 방법들도 그렇고 지금 건축의 경향도 그렇고 굉장히 거의 버추얼 리얼리티를 그대로 현실화시키는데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골몰하고 있는 걸 내가 압니다. 근데 그게 일시적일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도 내가 너무나도 잘 알고요. 건축이라고 하는 것은 전통적으로 이게 아무리 시대가 바뀐다고 하더라도 딱 하나의 진실이 있는데 땅을 기초로 하지 않으면 그 건축은 진실에서 벗어나기 마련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장소성에 관한 것, 현실, 리얼리티에 관한 것이 언제든지 이때까지 보면 건축의 본질을 구성한 요소였습니다. 근데 그게 앞으로도 변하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모든 경향에 보면은 리얼리티에 관한 걸 굉장히 무시하고 장소에 관한 걸 굉장히 떠난 그런 건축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거든요. 이럴 때 저는 한 발자국 좀 비켜서 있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고 생각해요. 많은 건축들이 이렇게 보면은 항상 경향을 따르는 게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경향이 어떻게 흘러가건 자기가 옳다고 믿는 것, 물론 그것이 모든 진실이 아닙니다. 근데 나 개인의
음,
진실을 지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되고, 이것은 다른 진실을 가지고 있는 건축가가 볼 때는 그게 또 인정하는 거고, 그러니까 내가 하는 생각이 모든 것을 다 지배할 수 있다고 하는 생각은 추호도 없는 거거든요. 그렇지만 내 개인에 관한 진실은 끝까지 지키고 싶다고 하는 게 내 생각이니까, 그러면은 모든 사람이 소위 내가 이때 주장한 게 있잖아요. 이 다원적 민주주의 가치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모든 개체가 하나하나가 전부 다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전체를 뭉뚱그려서 하는 개념이 아니라 하나하나가 더 중요한, 이것이 더 훨씬 더 가능성이 있는 거지, 전체를 모아서 하나의 경향을 만들고 이런 것은 옛날의 방법이에요.
예.
그런 전체주의 시대는 이미 지나갔다는 얘기예요.
선생님의 앞으로의 그 작품 활동이 세계의 현대 건축과는 어떤 점이 다르고 어떤 점이 같다고 생각하세요?
아까 잠시 얘기했지만 중요한 것은 보편적 가치입니다.
음.
어디까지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어떤 사람이 어떤 특수한 환경에서 특수한 것을 한다 치면 그 가치가 그 사람한테는 가치가 있을지 몰라도 전 다른 나라 사람들한테는 가치가 없거든요. 아, 특별한 사람으로 그래 알거든요. 그렇지만 어떤 특별한 조건을 가진 사람이 어떤 것을 했는데 그것이 내한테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되면은 내가 감동을 받았다.
그러니까 지식으로 아, 이해한다가 아니고 내를 감동시켰다 하는 것은 이 보편적 가치를 지니고 있다고 하는 거잖아요. 이게 참 중요한 거라 생각돼요. 그러니까 작업을 예를 들어서 뭐 이 엇나간 이야기인지 모르지만 모더니즘이 왜 실패를 했느냐 하면은 항상 특수성을 기반을 두지 않고 일반성에 기반을 두고 보편적 가치만 이게 한 게 모더니즘의 실패의 원인이거든요. 그게 아니라 기반은 항상 locality나 어떤 특수성에 기반을 두고 지향하는 바는 보편성을 지향하라는 거예요. 이 모든 사람이 이게 쉐어할 수 있게 공유할 수 있는 가치를 지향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그것은 진리다 이런 이야기는 틀립니다. 아, 이것이 내한테 감동을 주는구나. 이런 작업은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되고, 그렇기 위해서 나도 특수하게 생각하지만 내 생각이 남하고 공유할 수 있도록 항상 객관화를 내가 시키고 있는 도중이에요. 그러니까 뭐 내가 설계한 것을 다른 사람이 보고 뭐 좋아하는 사람도, 물론 뭐 비난하는 사람도 있지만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이런 어떤 한국 건축도 이때까지 보면은 항상 한국의 특수한 조건만 가지고 고집하고 했는데 이것은 결코 좋은 방법이 아니죠. 특수한 조건을 바탕에 두고 이것을 보편화를 시키도록 굉장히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한옥을 주장한다고 하는 것은 그것은 뭐 영원히 그는 한국 땅에서밖에 있을 수 없는 거고, 한옥의 정신을 가지고 이걸 어떻게 보편적 가치로 만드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쉽게 말하면.